깃발 꼬리 잡기입니다.
깃발 꼬리 잡기.
꼬리 잡기.
꼬리를 잡아라.
학교에서 많이 했는데.
꼬리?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상대팀과 꼬리 잡기 게임을 해서 상대팀 꼬리 멤버의 깃발을 먼저 뺏는 팀이 승리하는 겁니다.
아.
자,
간다!
아, 긴장을 치러야 돼.
어, 빨리, 빨리.
야, 빨리 와! 야, 너무 막 들이, 들이 밀지 말라고.
맞아, 맞아. 오른쪽으로 튀는 척하면서 왼쪽으로 가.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직진이다. 하나, 둘, 셋.
야, 하호야, 걱정 마라. 간다. 하호야, 간다. 하호야, 간다. 어. 예, 예, 예.
야, 세나 힘 장난 아니야. 야, 힘 봐.
힘 세나?
직진, 직진.
내가 괜히 힘 세나가 아니야.
어, 싫어. 어, 싫어.
밀지 마.
야, 밀지 말라고.